안녕하세요. 스마일다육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비가 그쳤습니다. 지금 이 시간 비가 그치고 햇빛이 쨍 하고 있어요. 갑자기 더워졌습니다. <laughs> 이럴 때 찬물 세수라도 하시면 조금 시원하죠. 그래서 저도 세수 좀 했습니다. 찬물로. <laughs> 조금 시원한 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지하수가 되게 차갑잖아요. 그래서 조금 시원합니다. 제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시죠? 요즘 제가 목소리가 안 좋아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근데 조금 좋아진 것 같아서 또 시작을 해야죠. 제 일입니다. 이 큰 화분이 왜 나오냐? <laughs> 왜 나오겠어요? 큰 걸 심어야 됩니다. 제가 멀로 철화는 심었는데 오닉스 철화는 아직 안 심어졌어요. 안 심어졌는데 예쁘죠? 참 이쁩니다. 오닉스 철화, 뭐 멀로 철화도 이쁘고요. 오닉스 철화 이쁘고요. 이렇게 이런 수형이에요. 이렇게 하나, 둘, 이제 얘는 이제 지금은 쌩얼인데 얘도 모양새가 얘도 철화로 엮일 것 같은 모양새입니다. 그러면 한 몸에서 철화가 3개, 세 몸뚱이가 되는 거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요 아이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오닉스 철화 지금 굉장히 핫한데 이제 뭐 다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 네, 굉장히 오래 핫했죠. 작년 겨울부터였나요? 갑자기 요 아이가 그냥 너도나도 다 가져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됐었어요. 그래서 많이들 가지고 계실 겁니다. 이뻐요. 저희 이제 꼬꾸를 사장님께서 수입을 하셨는데 뱃속에서 <laughs> 뱃속에서라니까 이상하네. 배 안에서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옷 자랐어요. 그래서 옷 자라가지고 제가 풀분에다가 심어 놓았습니다. 햇볕 좀 받고 조금 색깔도 예뻐지고요. 옷자람도 없어지게 되면 그때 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 큼닥한 화분에, 사실은 <laughs> 큰 화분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수목분이 안 보이시죠? 이 큰 게 하나가 있어요. 너무 크고 색깔도 안 맞는 거예요, 오닉스랑. 그래서 요 수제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철화 화분은 아니에요. 그렇지만 <laughs> 큰 화분이 없는 관계로 심어주겠습니다. 이 노란색이요, 예쁘더라고요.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심어줄 거예요.
저는 이렇게 배수도요, 이렇게 하나만 안 쓰고 섞어서 써요. 참 희한하죠? <laughs> 왜 섞었을까요? 그냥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. 제 마음이 섞어 써라, <laughs> 하나만 쓰면 안 된다, 이렇게 시켜줘 가지고, 그때부터 제가 배수도를 한 6가지가 들어가요. 여기에 6가지가 들어가는 아이들을 섞어 가지고 제가 쓰고 있답니다. 지금 뿌리는 다 나왔어요. 뿌리는 다 나와 있는 상태고요. 이 아이들이 이제 물을 제대로 줘가지고 이제 뭐 뿌리 활착 제대로 되고 색감도 예쁘게 오게 되면 여러분이 또 너무 예쁜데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때 되면 하나씩 찜 해주시길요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여기가 앞쪽으로 할 거예요, 여러분. 이쪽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은 심어주고요. 지금은 이렇게 심어주고, 지금 더 크게 되면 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 사이즈가 크게 되면 그때 돼서 또 화분을 바꿔줘야 해요. 그때 되면 제가 화분을 제대로 선택을 해서 심어 주도록 할게요. 우선은 여기에서 애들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. 네. 통통통통. 이 아이는 화분이 커서 콩콩콩을 못해요. 무거워서. 우리 다육이 매장 하시는 그쵸? 주인장들께서는 허리가 멀쩡하신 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네. 무거운 걸 항상 드니까, 그죠? 뭐 마사부터 했고 상토부터 해서 무거운 화분도 있고요. 무거운 걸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허리가 많이 아파가지고 수술하시는 사장님들도 계시고요. 조금 쉬고 싶다고 하시는 사장님들도 계시고요. 그렇습니다. 그 예쁘다. 오닉스 철화예요. 오닉스 철화. 제올라이트로 마감을 해주고 있어요. 마사도 좋고요. 중립마사로 해도 돼요. 저는 이제 그 습도 때문에 조금 제올라이트가 그런 작용을 해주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제 제올라이트로 복토해 주시면 좋아요. 그 숨숨이도 좋아요. 숨숨이도 써보시는 분들은 또 숨숨이로만 또 복토를 해주신대요. 숨숨이는 가벼워서 여러분들이 물을 주실 때 석면에서 주기보다 저면 관수를 해주는 게 좋고요. 그래야 이제 이런 돌멩이들이 안 떨어지죠. 우리는 이제 워낙에 수량이 많다 보니 저면 관수를 못해요. 위에서 물을 주다 보면 이 아이들이 많이 떨어집니다.
그럼 또 보충을 해줘야 돼요. 떨어진 만큼. 예쁘죠. 얘가 오닉스 철화예요. 요즘 굉장히 핫한 <laughs> 오닉스 철화입니다. 너무 예쁘죠. 네, 지금은 사이즈가 딱 맞아요. 제 욕심 같아서는 요 수목분 큰 데 있잖아요. 요게 색깔만 맞으면 이 수목분 큰 데다 심어주고 싶었어요. 근데 오닉스 철화하고 이 수목분이 같은 색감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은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커요. 얘는 이렇게 화면이 다 안 나올 정도로 크거든요. 이제 요 아이가 빛감이 들어오고요. 뿌리 활착이 되면 이쪽에도 옮겨줄 수도 있어요. 저는 철화는 이렇게 큰 데다 심어주고 싶어요. <laughs> 제 마음입니다. 부여분이 왔습니다. 부여분은 뭘 심을 거냐면요, 봄 장미 금. 요 아이가 이렇게 비싸냐 하시고 이제 검색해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해보셨죠? 요 아이가 왜 비쌀까요? <laughs> 다육이들이 비싼 이유는 그 중에 하나가요, 제 생각에는 번식이 잘 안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. 비싼 이유 중에 하나가, 네, 번식이 안 된다는 거는 뭐 잇꽂이도 잘 안 되고, 네, 뭐 교배도 잘 안 되고 실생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럴 수 있어요. 그런 것 때문에 비쌀 수가 있어요. 오로지 커팅으로만 번식이 되는 아이들은 좀 가격대가 좀 있죠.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비싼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그 중에 하나는요, 번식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봄 장미 금 요 아이는요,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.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잡았죠. 이렇게 잡은데, 이렇게 잡았는데요. 요 아이가요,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다른 곳하고 비교해서 절반가예요. 절반 가격에, 네, 사장님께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, 예뻐요. 보이시나요? 예쁨이? <laughs> 요 아이를 부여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. 그 부여분 공방 갔을 때 사장님께서 하신 말씀이, 좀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을 심어봐라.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자신 있다고. 그런 아이들 심어줬을 때 자신 있게 살릴 수 있는 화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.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이런 기능성 화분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죠.
그냥 아무거나 심어주세요. 이거보다는 혹시라도 병든 아이가 있다면 요 화분에 심어보세요. 심어보시고 키워보시고 지켜보세요. 어떻게 변하는지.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자신 있다고 하셨거든요. 그런데 실험은 또 안 해봤어요. <laughs> 제가. 네, 이 아이를 심어서 키워볼게요. 뿌리 없는 아이지만 뿌리가 지금 살짝쿵 나와 있잖아요. 그 아이를 심어 주었습니다. 얘 아이는 오늘은 물은 안 줄 거예요. 다른 날은 날씨가 좋아서 제가 약간 스프레이식으로만 뿌려줬는데요. 지금은 날씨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며칠 더 있다가 다른 아이들하고 같이 줄게요. 지금은 오늘은 그냥 이렇게 예쁘게만 보겠습니다. 자리 잡을 때까지 안 만지면 좋은데 그럴 수가 있을까요? <laughs> 과연? 스마일이? <laughs> 얘가 이제 자리를 잡았는지는 생장점과 하엽지는 거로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한 달 후에 한번 만져보세요. 얘가 자리가 잡았는지. 네, 오늘은요 물을 안 주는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예쁩니다. 이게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예쁘죠. 공방분이고요. 요 화분은 부여분입니다. 예쁜 아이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또 뵙겠습니다.